코 재수를 하니까 그래서 좀 더 오 일차 이 정도로 빠.
수술 이 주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서입니다. 제가 수술한 지 일 년차가 되었어요. 뭔가 전보다 자신감 있어 보이지 않나요? 제가 한 수술은 코 재수술했고요. 그 다음에 광대축소, 그리고 지방이식, 그리고 입술 필러까지 이렇게 맞았습니다. 일 년까지 돼보니까 붓기도 완전 많이 빠졌고요. 그냥 완전 다 빠진 것 같아요. 광대가 붓기가 한 일 년 정도 간다고 그랬거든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간다 했는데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어, 저는 붓기가 한 십 개월까지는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다 빠진 것 같죠? 수술 처음에는 엄청 좀 숨을 쉬기가 너무 힘들어서 한 세 시간 동안 진짜 비몽사몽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목에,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때는 물도 한 세 시간 뒤에 마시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고생을 했었고요. 그리고 다른 데 아프기보다는 연골 뺀 귀가 아파가지고 다른 데는 아픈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귀 아픈 것도 한, 그게 한 이 주 갔었나? 네, 이 주 갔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뭐 아픈 거 별로 없었고요. 네, 광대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네, 입 벌리는 게 힘들어가지고 엄청 작은 숟가락으로 이렇게 입을 살짝만 벌려가지고 그렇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댓글에서 물어보셨던 거 하, 한번 큐 앤 에이를 한번 해볼게요. 붓기 때문인지 초반에 코 한 것 같지가 않네요 이렇게 하셨는데, 네, 맞아요. 그때는 여기 옆에 이렇게 붓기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코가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붓기가 빠지고 나니까 이렇게 콧대가 이렇게 생겼죠. 뭔가 제가 코가 조금 작은 편이라 가지고 그렇게 많이 욕심내서 높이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발음이 세지는 않으신가요? 하셨는데요. 제가 원래 자체가 발음이 안 좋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발음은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핀 제거는 안 하나요? 하셨는데 네, 저는 핀 제거는 하지 않았습니다. 목 아픈 거는 며칠 뒤에 괜찮아졌나요? 하시는데 저는 한, 한 삼 일? 삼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때까지 물 많이 마시고 그때 또 겨울이어가지고 엄청 건조해가지고 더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제가 수술하고 나서 좋았던 점이 일단 자신감이 생겼어요. 제가 수술한 이유가 콤플렉스가 있었거든요. 광대뼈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여기가 쏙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되게 해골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되게 자신감도 없고 자존감도 엄청 낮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기 볼패임이 없으니까, 그리고 광대도 여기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굴곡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엄청 만족해요. 자존감도 높아졌고, 그리고 조금 더 당당해졌다고 해야 되나? 네, 뭔가 조금 삶의 질이 올라가니까 네, 저도 되게 바뀌어진 것 같아요. 더 원래 예전에는 되게 소심하고 사람들 앞에 가기 싫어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자신감이 생기고 자존감도 높아져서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다닐 수 있는? 예전에는 어, 사람들 보면 막 자존감이 낮아가지고 얼굴 숙이고 다니고 막 이랬거든요. 요즘에는 이렇게 이렇게 다닙니다. 저는 수술 고민하는 주, 주변에 친구 있으면 하라 그러거든요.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도 이렇게 자존감이 높아졌고 그리고 컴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수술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 의사 선생님이랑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자기와 맞는 얼굴 그리고 컴플렉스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걸 저 잘 상담해가지고 네, 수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 년차 후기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예쁜 하루 되세요. 안녕!